인권의 페트병. 페트병을 분리할 땐 라벨을 벗겨야 해요. 그러면 학교가 깨끗해져요. 우리 마음속에서 인권 침해를 벗겨내면 학교 모두가 행복해져요. 피부색은 달라도 우린 모두 다 같은 사람. 코로나19로 인해 아시아인에 대한 무차별 폭행 사건이 일어나는 걸 보면서 인종차별을 생각해봤어요. 백인이 흑인을 혐오하고 흑인이 동양인을 혐오해요. 그들을 향해 평등이라는 물이 뿌려지고 겉모습의 색이 지워지면 다 같은 사람이에요. 우리는 피부색만 다를 뿐 다 같은 사람이에요. 편견을 갖지 말자. 외국인 친구가 전학을 왔어요. 외국인 친구가 외모가 다르다고 우리말을 못할 거라고 생각해서 혐오적 발언을 해요. 하지만 우리 친구는 당당하게 말하죠. 인종이 다를 뿐 다른 사람이 아니라고요. 서로 편견을 갖지 말고 사이좋게 지냈으면 좋겠어요. We are the world. 학교 폭력, 국내의 외국인 노동자 차별, 외국의 아시아인 혐오 차별을 볼 때 외계인의 시각에서는 다 같은 지구인이라는 동질감과 하나임을 표현했어요. 색안경. 차별하는 사람들을 가리켜 색안경을 꼈다고 표현해요. 하지만 이런 차별적인 시선을 거두고 바라보면 세상은 아름다워요. 상대를 배려하지 못하는 마음이야말로 틀린 것이다. 우리는 수많은 기준으로 서로를 구분합니다. 이 기준은 우리가 만든 것으로 다르다고 차별하는 것은 틀린 것입니다. 우리가 서로 조금 더 배려한다면 조금 더 살기 좋은 세상이 될 거예요.
평가는 수행평가로 만족합니다. 외모로 남을 비하하고 평가하며 차별적이고 혐오적인 발언을 서슴지 않는 친구들이 많아요. 이런 차별적인 시선을 하루아침에 바꿀 수는 없지만 혐오 발언에 상처를 받았을 친구들이 위로와 용기를 받았으면 좋겠어요. 장난이라는 가면을 쓴 인종차별. 심각한 인종차별보다 장난스레 건네는 은근히 기분 나쁜 차별 발언 때문에 힘들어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이런 작은 부분도 엄연히 차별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습니다.